분수식으로 되었고 무한대로 가는 것과 영으로 가는 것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다항함수가 분모 분자로 구성되어 있을 때 무한대로 갈 때는 최고차의 계수 비율로 결정 나지고 영으로 갈 때는 최저차 계수 비율로 결정 나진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럼 n 값에 따라서 여기에 차수가 달라지게 될 텐데 어, n 값이 좀 크다면은 요것과 아무 상관없이 계산이 될 거겠지만 n 값이 이 근처 일 차나 이 차나 삼 차의 근처에 오게 되면은 이 값과 연관지어서 어떻게 계산해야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좀 크게 잡아서 n을 사로 잡아서 삼으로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볼게요. 사라고 한다는 말은 오 차식이 되는 거니까 오 차 항의 계수가 비율이 육이다라는 말이므로 오 차 항의 계수 비율, 그러니까 여기는 계수 일이고요. 육 엑스 오 제곱 이렇게 스타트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차수가 크기 때문에 얘네들의 임무는 끝난 거고 최고차수에 의해서만 결정나는 것이기 때문에 요 전체에 대한 임무는 육으로서 그리고 엑스 오 제곱의 계수가 육이라는 것으로만 어, 적용되어집니다. 그리고 최저차, 그러니까 n이 사이면 여기가 사 차가 되잖아요. 사 차항의 계수가 사란 뜻이죠. 그래서 사 엑스 네 제곱, 최저차니까 최저차가 사 차이기 때문에 더 낮은 차수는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자, 그럼 n이 삼이면 어떻게, 삼도 제법 큰 숫자거든요. 그러면 사 차가 됩니다. 사 차가 여기 여전히 없기 때문에 어, 좀 전에 여기서 보던 것과 똑같은 현상이 일어나겠네요. 사 차의 계수가 육 엑스 네 제곱으로 계산될 것이고, 그리고 임무는 끝났습니다. 삼, 이 여기에 적용되어진다라 한다면 삼 차의 계수가 사가 되는 것으로서, 그럼 이 둘은요 에프 일을 찾는다라 할 때 똑같네요. 자, 그렇다면은 자, 이제 마지막 일일 경우를 생각해 볼게요. 이 차가 되는 거죠. 분모가 이 차이기 때문에 최고차가 이 차가 되어야 되므로 삼 차항은 사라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삼 차항으로서 사 엑스 세제곱이 있어서 삭제되도록 만든 다음에 이 차항의 계수 비율이 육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이 차항의 계수 비율이 육이 되려면 여기서 삼 엑스 제곱이 더 있어줘야 되죠. 그래야 육 엑스 제곱이 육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삼 엑스 제곱이 뒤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두 개가 결정났고 아직 이걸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n이 일일 때는 최저차가 일 차이니까 일 차 항의 계수가 사가 돼야 됩니다. 그럼 사 엑스가 되어지는 거죠. 이제 끝났습니다. 자, 에프 일이라는 것은 그러면 십이 되어지는 경우가 있고 에프 일이 십사가 되어지는 경우가 있고 에프 일이요 십일이 되어지는 경우가 있네요. 자, 이 경우는 전체적으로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됩니까? n이 삼 이상일 때는 전부 다 그런 값이다 라는 이야기고요. n이 이일 때는 요렇게, 아이고 공간이 조금 부족해서 요렇게 옮깁시다. 자, 그럼 n이 일일 때는요, 에프 원의 값이 십일이 되는 것이므로 지금 우리가 원하는 값은 십사가 최대값이 되는 거죠.